Make로 20문장 만들기 11번째 문장입니다. Make 뒤에 명사 me 그리고 명사 a better person이 나와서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의미를 확장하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국어로 말하면 영어로 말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그는 나를 만들었어. 과거니까 made가 필요합니다. He made me. 그는 나를 만들었어. 그는 나를 만들었어. 더 나은 사람으로 a better person. 그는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어. 그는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어. 다양한 방법으로, 뭐뭐으로란 의미로 방식이나 형식을 나타내는 전치사 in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방법들, different ways, in different ways. 그가 다양한 방법으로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어. 그가 다양한 방법으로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어. 문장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원어민 음성을 듣고 따라하세요.
He made me a better person in different ways.
Different에서 D는 D가 아니고 한 번에 강하게 D, different 라고 발음하지 않고 강세가 가지 않는 모음은 으로 발음합니다. Different. Ways는 W로 시작하니까 입을 우처럼 하고 ways. He, me, a, in은 끝을 길게 늘려서 올리지 않습니다. He made me a better person in different ways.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He made me a better person in different ways.
문장을 듣고 속도와 발음을 살려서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세요. 두 번씩 연습하겠습니다.
He made me a better person in different ways. He made me a better person in different ways.